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코난 굿즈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마트에 갔는데 코난이 이제 좀 있으면 개봉을 해요. 원래는 더 빨리 개봉인데 미뤄졌다고 들어가지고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개봉해보려고 합니다. 짠! 에이식스 사이즈의 클리어 파일이 들어있대요. 근데 이게 랜덤으로 들어있는 거라서 뭐가 있을지 좀 빠밤. 헉! 잠깐만. 일단 뒷면은 이렇고요. 앞면은 <laughs> 얘 나왔어요. 뭐 나름 나쁘진 않네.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음은 이거예요. 이것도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열여섯 개가 있고 그중에 랜덤인 것 같아요. 뭘까? 그리고 껌도 하나 들어있대요. 앞모습은 이렇습니다. 오, 우와, 우와, 우와. 짜잔! 이거 좀 마음에 든다, 이거는. 이것도 되게 그림 예쁘지 않나요? 껌이 있다 했는데 껌. 껌 하나. 이제부터 이제 먹는 건데요. 이거는 초콜릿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오, 이거 초콜릿이 아니고 조그만 웨하스였네요. 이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반짝반짝 빛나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젤리거든요. 근데 이 알약 뭔지 아시죠, 여러분? 그리고 뒤에 뭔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붙어있어요. 어. 오! 귀엽다. <laughs> 몰랐는데 이 안에 코난 모양 젤리가 들어있으면 럭키래요. 이렇게 그렇게 막 엄청 디테일하진 않은데 그래도 뭐 그런 느낌? 복숭아 맛인가? 이것도 코난이랑 콜라보를 했어요. 근데 이거는 원래도 유명한 야키소바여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약간 후리카케가 코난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이거는 코난이랑 또 콜라보, 콜라보인가? 코난 사이다가 있더라고요. 어, 냄새는, 냄새는 나쁘지 않아. 근데 이게 제가 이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 마요네즈랑 비벼 먹는 거? 그걸 안 좋아하는데 여기 마요네즈가 있네요. 음. 그리고 여기에 코난 후리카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한번 뜯어볼게요. 이게 네 종류의 후리카케가 들어있고 총 이십 장이 들어있어요.
가쓰오부시 맛, 연어 맛, 계란 맛, 야채 맛이 있대요.
코난 나왔어요. 너무 귀엽잖아 이거. 그리고 이제 후리카케인데 헉! 헐, 대박이다 이거 진짜. 후리카케 하나하나에 들어있어요 사람이. 보여드릴게요.
짠! 뒤에도 이런 식으로 캐릭터가 다 달라요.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자르기 아까운데? 일단 이거 잘라볼게요. 노란색 타마고 후리카케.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냥 평범한 후리카케예요. 뭐 색깔은 나쁘지 않은데요. 제가 야끼소바를 자주 먹는 편이 아니라서 제가 돈 주고 처음 산 것 같아요, 야끼소바는. 짠! 근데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네요, 이거. 유명한 이유를 알겠다. 사이다. 사이다는 그냥 사이다예요. <laughs> 그리고 이것도 디자인이 여러 종류가 있어가지고 자기가 좋아하는 캐릭터로 살 수 있어요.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홈페이지에 들어갔더니 이런 식으로 콜라보 이벤트를 하고 있더라고요. 바코드로 해가지고 당첨되면은 코난 타올을 준다는 것 같아요. 자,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원래 제가 코난 보러 가고 싶어가지고 엄청 기대했거든요. 그 뭐지, 극장 가서 보려고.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지금 영화 그 개봉이 연기됐다고 해요. 그래서 언제 개봉인지 모르겠는데 홈페이지 보니까 일단 그 연기된 것만 나와 있어가지고 얼른 이게 지나가서 빨리 <laughs> 개봉해서 코난 보고 싶어요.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안녕.